안녕하세요. 평택 고덕 삼성반도체 현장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반도체 용접 교육 전문학원 다온용접학원입니다. 오늘은 서스 2인치 50A 스케줄 40 7.1mm 용접 시험 볼 때 root face와 back bead 용접 시 주의점과 요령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Back bead를 만들기 전에 root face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oot face는 용접할 두 파이프의 가장자리에서 깎아내지 않고 남겨둔 평평한 면을 말합니다. 즉 용접 부위의 밑바닥이 되는 면입니다. Root face는 파이프 두께에 따라 설정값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이프 두께가 3.0mm 이하일 때는 root face가 0.5mm 정도입니다. 파이프 두께가 3.0에서 5.0mm일 때는 root face가 0.8mm에서 1.0mm 정도입니다. 파이프 두께가 6.0mm 이상일 때는 root face가 1.2mm 이상이 됩니다. 용접 시 root 부위가 너무 얇으면 뚫릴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두께를 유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적절한 root face 두께는 용융풀이 지나치게 침투하거나 부족한 것을 방지해줍니다. Root face가 있어야 아크 제어가 쉬워지고 bead 모양도 일정해집니다. 서스 2인치 스케줄 40 용접 시 산화 방지를 위해서 반드시 아르곤 가스로 purge를 해주어야 합니다. 아르곤 가스는 5에서 10루베 정도로 흐르게 하고 purge가 아웃되는 곳의 purge dam은 보통 2인치 경우에는 종이 테이프로 구멍을 뚫어서 막거나 종이컵 또는 알루미늄 호일이나 수세미로 막는 것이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한쪽에 아르곤 가스 호스를 넣고 반대쪽에 작은 구멍을 만들어서 가스 흐름을 확보합니다. 내부 purge가 완료되기까지 3에서 5분 이상 대기를 해주어야 하고 내부 산소 농도는 보통 0.1% 이하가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스 2인치 스케줄 40 파이프를 반도체 시험용 6G로 용접을 할 경우 root 간격은 1.5mm에서 2.0mm 정도로 합니다. Root face는 0.8mm에서 1.0mm 정도로 하고 캡 높이는 가능하면 1에서 1.5mm 정도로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전류는 평균적으로 60에서 80 암페어를 사용하고 토치 가스 유량은 7에서 10루베 정도로 맞춥니다. Back bead를 넣을 때 요령은 하부 6시 방향에서는 중력에 의해 처짐이 많으므로 약간 빠르게 weaving을 하고 토치 각도는 수직을 유지합니다. 측면 back bead 용접 시엔 즉 3시 9시 방향에서는 용융풀 제어가 어려우므로 stop and go 기법을 사용합니다. Stop and go 기법이란 용접 중간에 아크를 끊었다가 다시 시작할 때 이전 bead와 이음매를 매끄럽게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상부 12시 방향의 back bead 용접 시엔 용융풀이 쏠림 현상이 나타나므로 살짝 휘어서 bead 중심을 유지하고 과용입에 주의해야 합니다. 2인치 back bead 용접 시에 용접봉을 과하게 집어넣지 말고 표면 텐션을 유지하면서 녹여주어야 합니다. Bead 폭이 균일해야 하고 과다 용입 또는 undercut이 없어야 합니다. 아크 길이를 짧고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보통 2인치 back bead에서는 weaving보단 스트레이트를 추천합니다.
Weaving보다 스트레이트, 이 말의 뜻은 비드를 형성할 때 토치 움직임의 방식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즉 토치를 좌우로 흔들지 말고 직진으로 쭉 가라는 뜻입니다. Weaving과 스트레이트를 비교해보면 weaving은 좌우로 토치를 흔들며 진행해서 열 입력이 높아 열이 넓게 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반대로 스트레이트는 직진으로 진행하여 열 입력이 낮고 열이 국소 집중됩니다. Weaving은 비드 폭이 넓고 평탄하지만 스트레이트는 비드 폭이 좁고 깊이 관통됩니다. Root pass에서 weaving이 아닌 스트레이트 방식으로 해야 하는 중요 이유는 root pass는 관통을 정확하게 해야 하는 작업으로 열 집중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아크 움직임을 최소화하여 퍼지 상태 유지 시 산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얇은 root face 용접 시 스트레이트 방식이 뚫림 방지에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root pass는 스트레이트로, 이면 비드 채우기, cap bead final bead에는 weaving으로 넓고 예쁘게 마감을 합니다. 오늘은 서스 2인치 스케줄 40의 root face와 back bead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상세한 용접 교육 문의와 취업 문의 및 용접 시험 문의는 다온용접학원 031-691-5288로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